안녕하세요. 씰온라인 크리에이터 존수입니다. 오늘은 시월 일일에 발견된 매크로 탐지기 오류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류사항은 자객의 포복이동 스킬을 사용하고 있으면 시스템이 작동시키는 매크로 탐지기가 뜨지 않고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동을 하려면 튕기는 경우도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관련 내용을 문의하였고 운영자의 답변에 따라 해당 영상을 전달하였습니다. 한 달 후! 영상까지 보냈으니 당연히 수정했겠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캔디마을 포복 이동을 시도해 보았습니다. 잘 가나 싶었지. 그런데 역시나 역시했습니다. 여전히 매크로 탐지기가 뜨지 않고 매크로 탐지기에 적발되는 현상이 나타났어. 그래서 이번엔 이에스씨를 눌러놓고 기다려보는 실험을 해봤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마찬가지로 매크로 탐지기에 적발되어서 마을로 귀환. 님들아, 일 좀 하자 제발.